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에서 박서진과 동생의 일상이 공개되면서 티격태격하는 모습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박서진은 동생에게 동생이 팔월에 검정고시를 본다. 삼수다. 공부를 안하고 과자만 먹고 있어서 답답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동생은 박서진에게 잘생겼다 생각하는지 물었고 박서진은 잘생겼다 생각하면 고치겠냐. 차은우가 성형외과 가는 것 봤냐라고 답했습니다. 박서진은 동생에게 살찐 것 같다고 말하며 몸무게를 확인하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동생의 몸무게는 육십구 킬로그램이었고 박서진은 적정 몸무게가 되려면 오십사 킬로그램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동생은 잔소리에 화가 나서 양말을 들고 입을 때렸습니다. 박서진은 냄새가 난다고 투덜거렸고 동생은 오빠 코 아니라서 냄새 안 나지 않냐라고 응수했습니다. 시청자들은 박서진 동생과의 케미가 너무 재밌다, 차은우 드립이 웃기다며 폭소를 터뜨리고 있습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박서진 형제의 자연스러운 모습이 시청자들에게 큰 재미를 줬다고 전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진짜 형제 같은 모습이다, 박서진 동생도 예능감 있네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박서진과 동생의 이런 솔직하고 재미있는 일상이 앞으로도 어떤 웃음을 선사할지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